강석수, 정경화님의 아들내미 동지입니다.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저 오늘 장가가요, 어머니.
정인길 노순자님의 딸내미 정이분입니다. 엄마 아빠 어, 영원히 철이 없을 것 같던 제가 드디어 시집을 갑니다. <laughs> 어, 스무 살 때부터 제주도, 미국, 호주, 스페인 산티아고 여러 곳을 여행하면서 부모님 속상하실 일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그래도 <laughs> 여행길 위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드디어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어, 마음고생하셨던 아빠 그리고 엄마께 항상 감사드리고 또 죄송스러운 마음이고요. 속상하게 해드린 만큼 앞으로 남은 시간들은 저희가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
중고등학교 이제 다니면서 참 말 잘 듣는 아들, 걱정 없는 아들이었는데 대학 가면서 이래저래 사고를 너무 많이 쳤죠, 제가. 그런데 참 먼 길 돌아서 지금 이분이 만나가지고 어, 막상 가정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평범한 가정을 이룬 두 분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힘든 준비 과정들을 저희도 거치면서 많은 것들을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분이랑 어, 더 행복하게 그리고 또 두 분 걱정 안 시켜드리게 잘 살 테니까 어, 지켜봐 주시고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어머님, 아버님, 바르고 따뜻한 동지 오빠를 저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부모님의 은혜에 힘입어 저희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
어머니, 아버님, 이분이 잘 데리고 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, 많이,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분이 도움 많이 받고 저도 이분이 많이 도와서 우리 잘 살게요. 아버님, 제가 자주 내려가서 소주 한 코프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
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